우리가 일상적으로 먹고 마시는 수많은 식품. 안전한 먹거리는 국민 행복의 시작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식탁이 행복해질 수 있도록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이 여러분 곁에 함께합니다. 국내 식품의 세계화는 그리 멀지 않습니다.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은 언제나 투명한 자세로 국민과 소통하며 촘촘한 안전관리로 행복한 안심먹거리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은 전국 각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분야별 전문 인력이 식품안전을 위해 다양한 업무를 유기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증원은 대한민국 최고의 식품안전 전문기관으로서 경영품질 제고를 위해 노력하며 다양한 대외 인증 획득 등 신뢰 기반의 경영 혁신을 실현하는 식품안전 전문기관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국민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식품의 선택 기준이자 촘촘한 식품안전관리의 시작 HACCP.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은 식품의 원재료부터 제조, 가공, 유통, 판매까지의 HACCP 인증을 통해 식품 안심 문화 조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HACCP 운영 내실화를 위한 기술 상담, 과학화 검증 등 다양한 기술 지원으로 식품 안전관리의 든든한 지원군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똑똑한 스마트 HACCP으로 관리 체계의 효율성을 더합니다. 기존 HACCP 관리 체계에 ICT 기술을 융합한 공정기록 관리 자동화 시스템인 스마트 HACCP은 모니터링 자동화, 데이터 송수신 등을 실현하여 관리 비용 감소, 생산성 향상 등 업체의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또한 선도 모델 개발을 통해 선도기업의 HACCP 관리를 포함한 식품 제조 공정의 자동화, 디지털화를 통한 실시간 모니터링 및 자동 연동 제어가 가능한 지능형 HACCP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도 모델 개발 사업을 통해 동일 유형의 중견, 중소규모의 식품업체에서 생산공정 관리와 스마트 HACCP을 쉽게 적용할 수 있는 범용 프로그램을 개발, 확산하는 등 효율적인 HACCP 관리도 실현합니다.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은 우리나라 식품의 해외 진출을 위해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수출식품의 안전성을 국가가 인증해주는 식품 수출 분야 식품안전 담보 사업을 추진하여 국내 기업의 해외 진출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등 식품산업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국제교류 사업인 ODA 사업 수행으로 다양한 해외 기관과 국제협력 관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글로벌 식품안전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우리나라의 우수한 식품안전 노하우를 전수하는 등 글로벌 기관으로서 무한한 가능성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국내 수입식품의 안전성 확보도 놓칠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로 식품을 수출하고 있는 해외에 위치한 제조업소에 대한 현지 위생점검을 실시하여 수입식품에 대한 안전관리에 힘쓰고 있습니다.
수입식품의 안전성 확보까지. 국내로 유통되고 있는 모든 중국산 수입 배추김치에 대한 HACCP 인증을 통해 국내 식품과 동등한 수준의 안전관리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 곁에 가장 가까이 있는 별. 음식점의 전반적인 위생 상태를 평가하는 음식점 위생 등급제를 통해 일상 속 식품 안전 강화와 깨끗한 식문화 조성에 앞장섭니다. 식품 안전에 신뢰를 더하고 전문성 높은 미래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한 교육 역시 체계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HACCP 심사관과 지도관이 현장 사례를 깊이 있게 탐구하는 공무원 교육으로 촘촘한 안전관리를 위해 노력합니다. 업체는 실용적인 HACCP 교육으로 현장 관리 능력을 키울 수 있고, 전공 학생은 전문 HACCP 교육으로 실무에 활용 가능한 다양한 전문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식품 가공 공장을 그대로 구현한 HACCP 체험관을 방문하면 식품 안전관리의 역사와 관리 방법, 스마트 센서를 체험할 수 있으며 어린이와 청소년들은 심사관과의 즐거운 식품안전 체험을 통해 식품안전 분야 진로를 탐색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과학적 데이터 기반의 식품안전관리 수준 향상을 위해 식품안전과 관련한 다양한 R&D 사업을 발굴하고 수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은 식약처 지정 식품 및 축산물 시험검사기관을 운영하여 시험검사의 신뢰성을 확보하고 코라스 공인시험기관으로 인정받아 미생물 분야의 국제적 공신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관하는 안전관리 우수연구실 인증제에서 이화학 실험실과 미생물 실험실 모두 인증을 획득함으로써 연구활동 구성원의 안전관리를 위한 환경을 구축하고 ESG 경영을 현장에서 실천하고 있습니다. 안심식탁을 위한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의 끊임없는 노력, 국민들과 활발한 소통, 국민이 공감할 수 있는 변화의 움직임으로 내일의 식탁은 더욱 안전해집니다. 국내 식품의 세계화를 선도하는 식품안전 전문기관. 우리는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입니다.